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 마정록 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전 서구 관저동 관저 사지구에 위치한 대지 약 백오십삼 평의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나대지 상태이며 매입 후 바로 신축할 수 있는 토지 매물이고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북향 코너각지 매물입니다. 가장 선호도가 높은 사거리 코너각지의 북향 쪽 매물이기 때문에 현재 주변에 나와 있는 토지들 중에서도 가장 좋은 매물이며 매매 가격 역시 평당가 약 천만 원대로 나온 아주 귀한 토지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로부터 약 이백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한 관저 사지구 약 천 세대 아파트 분양 예정지입니다. 잡음이 많아 좀 지연되고 있으며 항간에는 무산됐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하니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해당 토지 매물은 주변에 가깝게 위치한 아파트 배후 세대만 약 칠천 세대를 끼고 있으며 서대전 아이씨가 약 십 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어 교통편에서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지금은 이곳 아파트 분양 예정지가 들어서지 않아 상권이 엄청 활성화되지는 않았지만 지금도 나름 꾸준히 지속적으로 상권이 들어서고 있는 단계이며 학교들이 인접한 곳이라 대부분 학원, 병원, 음식점들로 임차 구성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회사 사옥부지로 보시는 분들에게 더욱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두 필지이며 두 필지 일괄 매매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백오십삼 평이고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두 면이 팔 미터 도로를 접한 북향 코너각지 토지 매물입니다. 해당 토지 매물의 매매 가격은 십육억 팔천이고요. 평당 가격은 천구십만입니다. 가격 같은 경우 최대한 맞추어 진행할 예정이고요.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 입지와 위치에 이 정도 평당 가격이면 절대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시세보다 약간 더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며 주변 매물들에 비해 위치가 굉장히 좋은 토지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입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해당 토지 바로 앞 역시 지상 삼 층 올 근생 건물이며 대각선에 위치한 단층 편의점 역시 토지주가 직접 운영하는 편의점 건물입니다. 회사 사옥 부지 찾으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상가주택 부지를 크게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대지가 백오십삼 평이라 건축만 멋들어지게 한다면 아주 멋진 건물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대한 좋은 가격으로 맞추어 매매 진행할 예정이니 문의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런 도심 지역의 이 정도 위치와 입지를 가진 토지를 평당 천만 원대로 찾기가 쉽진 않습니다. 굉장히 위치가 좋으며 뭘 지어도 좋은 토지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은 유선으로 연락 주시고요. 해당 매물 급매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금방 거래될 것으로 예상되니 마음에 드신다면 유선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마징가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